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지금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 나무를 블루베리 전용 상토에 심지 않고 그냥 일반 땅에다 심었었거든요. 근데 심었더니 한 2년 정도는 잘 자라고 열매도 상당히 많이 열리고 그래서 잘 자란 것처럼 보였는데, 최근 들어서 이제 이 블루베리가 생장이 안 되면서 새 순도 나지 않고 성장이 멈추는 상태로 되더라고요. 이 블루베리는 그 산성 토양을 좋아하기 때문에 블루베리 상토, 즉 이제 피트모스하고 펄라이트 등을 섞어 가지고 심는 것이 방법이다. 이제 그래서 블루베리를 새롭게 다시 블루베리 전용 상토에 식재를 하기 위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블루베리가 보시면 전혀 뭐 새 순이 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그대로 뭐 작년에 있었던 나무가 해가 갈수록 이대로 그냥 자라기만 하는데, 보니까 지금 이게 화분에 있었던 상태거든요. 근데 여기에 이제 흙을 이렇게 묻었었는데, 흙에다가 여기에 이제 흙에다 일반 땅에다가 이거를 식재를 했었는데 그대로 있습니다. 뿌리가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이런 보시면은 그대로 이 상태에서만 이게 한 2, 3년 계속 성장을 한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전혀 없습니다. 밑에 이제 이게 뭐 천근성이기 때문에 밑으로는 아래로는 이제 뿌리가 안 뻗지 않기 때문에 옆으로 이게 이제 뿌리가 뻗어 줬어야 되는데 전혀 성장을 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그 화분에 당초에 있었던 그 상태 그대로입니다. 땅에 이렇게 심어져 가지고 뭐 옆에 쑥이라든가 이렇게 나왔었는데, 그래서 이제 이거를 안 되겠다 싶어 가지고 다시 화분에 블루베리 전용 상토를 이용해 가지고 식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다양한 그 화분 소재를 활용해 가지고 적은 비용으로 식재할 수 있는 방법, 이런 방법도 같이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기왕에 이제 하면서 비용을 최대한으로 줄이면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그러면 굳이 비싼 비용 들어가면서 할 필요는 없지 않느냐 하는 생각이 들어서요. 이런 방법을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나무가 큰 경우에 화분에 이제 옮겨 심기 때문에 강전정을 해서 내년에 새순을 받아 가지고 잘 키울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을 좀 택해 가지고 현재 하고 있습니다. 블루베리 전용 화분이라고 해서 인터넷에서 이제 구입을 했거든요. 예, 구입을 했는데 화분 크기가 좀 작은 것 같아서 적은 비용을 들여서 한번 식재하는 방법을 찾아보다가 이런 이제 드럼통을 활용해 가지고 이렇게 했더니 아주 좋습니다. 튼튼할 뿐만 아니라 이게 한 70cm 정도 되기 때문에 심는데도 좋고요. 또 이 블루베리 전용 상토 50리터 짜리가 한 포 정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블루베리를 식재를 해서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위치가 조정이 되면 간격 배치를 해 가지고 완전히 이제 배치할 계획이고요. 우선은 이제 땅에 있다 보니까 생장에 문제가 될 것 같아서 우선적으로 이렇게 강전정을 하면서 이제 여기에 지금 옮겨 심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구멍이 두 개가 뚫린 것은 양쪽에 이제 손잡이를 만들어서 이동하기 편하게 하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나무가 이제 컸을 경우에 이제 태풍 등의 강풍에 넘어질 염려가 있어서 이런 식으로 이제 구멍을 네 군데 뚫어 가지고 이렇게 고정을 해서 바람에 흔들리지 않도록 이러한 작업까지 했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 아주 상당히 이제 비용을 들이지 않고도 이런 블루베리 화분이 만들어졌습니다. 보기도 좋고요. 또 튼튼하고 또 안전하게 이렇게 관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드럼통을 안 쓰는 드럼통을 활용해 가지고 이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제 아주 전문적으로 블루베리를 키우시기 위해서는 전용 화분이 필요하겠습니다만, 적은 숫자의 블루베리를 식재해서 가정용으로 관리할 때는 이러한 방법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이제 코코피트라 해가지고 여기는 코코피트 이거를 이제 우선 건조하지 않도록 제초 효과도 있고 그래서 코코피트를 깔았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이제 습기도 유지하면서 좋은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지금 이제 잘 사용하지 않는 이제 화분, 플라스틱 화분입니다. 요거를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이게 이제 네 군데 구멍을 뚫어서 다음에 이제 바람에 흔들리지 않도록 줄을 묶어 가지고 고정해 주면 태풍이 왔을 때 나무가 안전하게 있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미리 이렇게 드릴로 구멍을 뚫었습니다. 이런 화분도 적정한 화분이지 않나 생각이 들거든요. 이런 요령이 있을 때. 그래서 크기 조절은 이제 나무 크기 생장 속도나 크기에 따라서 어느 정도 조절을 해야 되겠지만, 처음 이제 가정용으로 블루베리를 심어서 관리할 때는 이러한 상토, 피트모스 산도가 있는 산성 토양인 피트모스라든가 이런 것을 활용해 가지고 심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직접 경험을 해 보니까 땅에 심어 가지고 이거를 관리하기는 쉽지가 않고, 또 피트모스가 반드시 들어가 가지고 땅에다 심더라도 심어야 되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일반 흙에 그냥 블루베리를 식재했더니 한 3년 정도 전혀 성장하지 않고 그 상태에서 자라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부득이하게 이렇게 교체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